오늘은 두려울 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두려울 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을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느낄 때가 있죠. 저희 어머니께서 제 어린 시절에 특별히 아버지께서 만드셨던 이 절구통들, 도구통들을 팔기 위해서 시장에서 장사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장을 가려고 하면 먼 곳에 오일장을 돌아다니면서 장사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장사를 마치고 집에 올 때가 되면 늘 산을 넘어서 밤길을 넘어오셔 오셔야 했다고 해요. 근데 제 초등학교 때만 하더라도 바로 집 뒤에가 큰 산이 있었는데 저녁이 되면 여우들이 나타났습니다. 어, 그러니 그때 당시 얼마나 여우들이나 짐승들이 많았겠습니까? 어, 그런데 여자 혼자 몸으로 그 한밤중에 아이를 등에 업고 산을 넘어오는데 산에서 여우들이 우는 겁니다. 그러니 어머니가 얼마나 어, 마음이 무서웠겠습니까? 그래서 무서워서 발걸음을 빨리 재촉하고 있는데 재촉하면 재촉할수록 여우 소리들은 더 크게 들려오는 거예요. 여우들은 더 가까이 막 오는 것 같고 한두 마리도 아니고 여우 소리가 더 많아지는 것 같고. 그런데 막 그렇게 무서워서 막 오고 있는데 등 뒤에 업고 있는 제가 어, 소리를 내더라는 거예요. 옹알이를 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등 뒤에서 업고 있는 이 어린 아이가 옹알이 소리를 내는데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마음이 든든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유, 어린 자식이라도 나와 함께 함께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든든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려운 마음이 싹 가시더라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마음이 담대해지더라는 거예요. 왜요? 모성애가 생기는 거죠. 이 아이를 내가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우가 무서운 게 아니라 마음이 아주 용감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에 반해서 제 누님은 어릴 적에 장닭을 그렇게 무서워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푸세식이었잖아요. 그런데 푸세식은 어, 이렇게 똥을 싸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위에가 단단해지잖아요. 그러면 여름에는 거기에서 어, 이제 벌레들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닭들이 거기 들어가서 그거 막 잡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필이면 닭이 거기서 막 구더기를 잡아먹고 있는데 거기서 큰 일을 봤나 봐요. 그런데 닭이 한참 큰 일을 보고 있는데 엉덩이를 막 조사버린 거예요. 밑에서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걸 한번 겪고 나니까 장닭만 보이면 무서워서 도망 다니는 거예요.
무서울 게 없는 누님이 그 장닭을 무서워서 도망 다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나라 옛날 속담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자라를 보고 놀라면 무엇을 보고도 놀란, 놀란다고요? 내 솥뚜껑을 보고도 놀란다고요. 여러분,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어떤 사람의 입장에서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을 아무것도 아닌 것이 큰 두려움으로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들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두려움들이 찾아와서 이 두려움 앞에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여러분 그런 상황을 맞닥뜨려야 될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호수아서를 보면 여호수아 일 장을 시작하자마자 두려움을 느끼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하나님의 부름 앞에 여호수아가 처음으로 느끼는 감정은 뭐냐면 두려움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부름 앞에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우리 큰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지금 두려웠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왜 두렵습니까? 여러분, 여호수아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할 때 특별히 모세 옆에서 모세의 수종을 드는 종으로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광야에서 이끄는 일들을 사십 년 동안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 옆에서 봤던 것들은 뭐냐면 이백만이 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게 없었을 때 만나가 내리면 그렇게 환호하고 홍해 만나를 건너면 그렇게 그들이 원망하다가 말고 말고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삼 일 길 가서 먹을, 먹을 물 없으니까요, 당장 모세를 죽이겠다 돌을 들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사십 년 동안 모세 옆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너무너무 적나라하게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은 지금까지 광야 길을 걸었던 것과는 다른 길입니다. 광야의 길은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광야의 길이라는 이 세 가지의 여러분 조건이 존재하는 곳입니다. 그냥 걸어만 가면 됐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가나안 땅에는 일곱 원주민이 있습니다. 전쟁에 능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들어간다는 건 뭐냐면 이 가나안 원주민과 전쟁을 해서 그 땅을 차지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오합지졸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저 원주민과 싸운다는 것, 여러분 그냥 계산하지 않아도 여러분 뻔한 길입니다. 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여러분, 이 가나안 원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들은 게임이 되지 않는 무기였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사시대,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시점보다 무려 이백 년에서 삼백 년이 지난 여러분 사사시대에, 그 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기 무기가 없었습니다. 철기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은 이미 철기 문화, 최신식의 무기로 무장된 그런 원주민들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이 땅에는, 이 땅은 늘 사람들이 하나님이 말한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기 때문에 외세의 침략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여러 번 겪어봐서 어, 전쟁에 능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자신이 이끌고 갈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성품, 그들의 여러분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그들을 끌고 간다는 것도 얼마나 쉽지 않은 일인지 너무 잘 아는 거지요. 그러니 두렵지요. 더군다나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가나안 땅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땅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호수아가 당연히 두렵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는 거예요. 왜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너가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을 반드시 너가 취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싸우겠다는 거예요. 이 약속의 말씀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의 여호수아를 부르는 부르심과 동시에 여호수아가 두려워하는 마음이 나타나고, 그러면서 이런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야, 너 두려워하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이 장부터 그 이후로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두려워할 때, 야, 하나님의 백성이 돼가지고는 왜 두려워하느냐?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남자 아이들한테 그러잖아요. 남자 새끼가 돼가지고는 뭘 울어 그러잖아요. 여러분, 남자라고 울 일이 없습니까? 울어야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하나님의 백성이 돼가지고는 뭘 쫄아, 두려워할 게 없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기 전에도 두려워하지만 예수를 믿고 난 다음에도 두렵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단지 그 두려움이 조금 덜해진다는 거지요. 여전히 저와 여러분은 두렵습니다. 어릴 적에도 청소, 청년의 시기가 되어도 장년이 되어도 여러분 가난해도 부유해도 누구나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두려워할 때마다 말씀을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저와 여러분 안에 찾아봤던 그 두려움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어, 특별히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여호수아 십육 장에 요셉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해 주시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오늘 십칠 장도 여전히 요셉의 자손들에게 땅을 분배해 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육 장에서는 에브라임 지파에게 하나님이 땅을 분배해 주는 이야기가 나왔다 그러면 우리가 읽었던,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십사 장 이전에, 십사 절 이전에 말씀에는 므낫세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땅을 분배해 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땅을 분배받았던 요셉의 자손들이었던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땅을 더 요구하고 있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이 요셉의 자손들이었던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재미있는 거 뭐냐면 여러분, 이 에브라임 지파 하면 누가 에브라임 지파 대표로 나왔냐면 우리가 만나고 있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대표들이 나올 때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 대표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에브라임 지파에게도 땅을 분배해주고 므낫세 지파에게도 땅을 분배해줬습니다. 땅을 다 받았어요. 그런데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여호수아한테 따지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말씀 십사 절을 보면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이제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주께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가 큰 무리가 되었는데 왜 우리에게 한 번만 제비를 뽑아서 한 몫만 유산으로 가지게 하십니까? 여러분, 이 십사 절의 말씀 안에 요셉 지파의 믿음과 요셉 지파의 여러분 불신앙이 다 담겨 있습니다.
요셉, 요셉 지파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 지파에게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파가 이렇게 많은 지파를 이룰 수 있었던 것, 더군다나 우리 지파가 지금 이곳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생각하기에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지파들보다 더 많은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파가 다른 지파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는 지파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이렇게 우리 지파의 수가 많은데 왜 우리 지파에게는 딱 한 번만 제비를 뽑아서 한 분기만 우리에게 땅을 분배해 주냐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얼마나 창피했겠어요. 여러분, 얼마나 창피했겠어요. 자신의 집안 사람들이에요. 하물며 여러분 지금 자신의 집안 사람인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나가요. 그러면 다른 지파는 모를지라도 여러분 여호수아의 지파의 사람이라도 집안 사람들이라도 여호수아를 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여호수아의 지파에 있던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가 땅 적게 준다고 여호수아한테 따지고 덤비는 겁니다. 더 땅을 내놔라고 여러분 요구하는 거지요. 여러분, 그럴 때 여호수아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십오 절 같이 읽죠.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여러분, 여호수아가 요셉 자손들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 너희들의 말이 맞다는 거예요. 너희들 큰 민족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들이 가진 그 큰 민족, 그 큰 힘을 가지고 아직 정복하지 못한 브리스 족속, 르바임 족속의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그 땅을 정복해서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실제적으로 봤을 때 다른 지파들과 공평하게 땅을 나누고 있어요. 더군다나 여러분 지금 유다 지파 다음으로 요셉 자손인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가 땅을 분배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아홉 개 지파들은 아직 땅을 분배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 땅 적다는 거예요. 비교가 뭐예요? 유다 지파에 비해서 우리 땅이 적게 분배받은 것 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갈렙이 유다 지파는 아니었지만 유다 지파의 사람이었어요. 갈렙은 원래 가나안 땅의 원주민 이방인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어찌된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가 하나님을 믿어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은 그를 유다 지파의 사람으로 소속시켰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땅을 분배하기 전에 갈렙은 팔십오 세의 나이지만 저 헤브론 땅 아낙 자손이 살아서 정복하기 쉽지 않고 산지인, 그래서 살기 쉽지 않은 저 땅을 우리에게 달라고 요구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갈렙이나 유다 지파는 우리에게 다른 지파들이 정복하기 쉽지 않은 땅을 달라고 요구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작 여호수아의 그 집안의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땅 좁으니까 더 내놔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여호수아가 얼마나 참으로 여러분 마음이 부끄러웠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화를 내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건강하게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 너희들 큰 민족 맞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큰 민족을 하나님이 되게 했으니까 그 큰 힘을 가지고 아직 정복되지 못한 저 땅들을 정복해서 너희들이 살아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브리스 족속, 브리스 족속은 어떤 족속들이냐면 산에 사는 민족이란 뜻이에요. 또 느바임 족속은 아낙 자손은 아니지만 아낙 자손과 견주어서 크고 강한 민족이었어요. 아낙 자손만큼 크고 강한 민족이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호수아의 이 말을 들었던 여러분 요셉의 자손들이 뭐라는가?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요셉의 자손들이 말하였다. 더군다나 평원지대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은 철병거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베스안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에 딸려 있는 여러 마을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 그리고 이스라엘 평원지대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 모두가 철병거를 몰고 다닌다는 사실을 어른께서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 보면 요셉 자손들이 그러잖아요. 여호수아한테요. 어르신 그러잖아요. 어르신. 자기 집안의 사람이에요. 자기 집안의 사람들 중에서 가장 나이를 많이 먹은 사람 아니, 아니겠습니까? 뭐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 갈렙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가장 나이를 많이 먹은 어른들이에요. 여러분, 말은 어르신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수아가 일 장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 받았을 때 가졌던 그 두려움을 여전히 여러분 요셉의 자손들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가 여러분 두려워하고 있어요. 뭐라고, 왜 두려워합니까? 우리는 여전히 청동기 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저 사람들은 철기 무기로 지금 무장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싸우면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 땅 줄 거니까 너희들이 전쟁에 싸워라 그랬더니 우리 저 땅 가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싸우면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 땅은 철기 문화로 무장되어 있고 철기 신무기로 무장되어 있고 더군다나 저들은 아낙 자손처럼, 아낙 자손은 아니지만 아낙 자손처럼 크고 강한 민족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여기는 평지예요. 그러니 이들이 강할 수밖에 없었던 건 뭐냐면 평원지대이기 때문에 그들이 풍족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세가 침략해 들어오면 먹을 게 많은 이곳을 늘 쳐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 원주민들이 여러 차례 싸우면서 전쟁에 능하게 되고 무기를 할 수 있으면 돈만 벌면 더 좋은 무기로 준비를 했던 거지요. 그러니 여러분, 이 요셉의 자손들이 보았던 것처럼 실제 이 족속들은 강하고 싸움을 잘할 수밖에 없고 그런 최신 무기로 무장되었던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이 참 재밌게, 그리고 우리에게 나타나는 그 감정과 동시에 나타나는 것들이 비슷한 것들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원망, 불평, 교만, 두려움, 이런 감정들은요 같이 함께 공존하면서 우리에게 나타나기도 하지요. 교만하잖아요. 그러면 만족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불평하기 쉽고요, 원망하기 쉽고요, 더 나아가서 두려워할 수 있어요. 이것은 같이 존재해요. 반면에 여러분, 반면에 여기에다가 어, 더 쉽게 더 추가되어지는 감정인데 그게 뭐냐면 섭섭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교만하면 교만할수록 섭섭이가 들어오기 쉬워요. 그런데 반대로 감정, 감사라는 감정, 기쁨이라는 감정, 아, 담대함이라는 감정은 함께 공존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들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여러분, 갈렙과 유다, 유다 지파는 감사했어요. 기쁨이 가득했어요. 담대했어요. 믿음이 있었어요. 이게 같이 공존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요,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 인도해 준 것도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내가 너희들에게 가나안 땅 주겠다는 약속을 믿으니까요. 여러분, 그들이 두려울 게 없어요. 그러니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가장 정복하기 힘든 헤브론 땅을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이 많은 사람을 거닐고 있느냐, 우리가 튼튼하고 전쟁에 잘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감정에 휩싸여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보는 것이 완전히 달라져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오 절에 보면 여러분 이들이 뭐라고 말해요? 우리는 큰 민족이라고 스스로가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말 속에 이들이 얼마나 교만한 사람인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교만하니까요. 아니, 천하에 우리같이 많은 민족에게 겨우 다른 지파 똑같이 한 번 제비 뽑아서 한 번, 한 번만 우리에게 뽑은 그 땅만 주려고 해? 어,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다. 그래, 너희들 큰 민족 맞자. 그러니까 그 큰 힘 가지고 너희들 정복하고 개척하라는 거예요. 가서 전진해서 싸워서 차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요셉 자손만 그럴까요? 이스라엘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찾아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때로는 우리가 유약해져 가면 우리 안에 담대함보다는 두려움이 쉽게 찾아오는 겁니다. 감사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우리를 휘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말씀한 것처럼 너희들이 마음을 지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마음은 가장 부패하기 쉬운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이 마음이 갈렙과 유다 지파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담대함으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게 돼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된다고요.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요셉 자손처럼 여러분 거대한 민족을 이루어도 우리 안에 교만함이 있고 불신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만족이 되지 않아요. 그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여러분, 말은 우리가 제일 큰 민족이다 하면서도 전, 정작 책임은 많이 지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는 욕심만 부리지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들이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돌아봐야 돼요. 과연 우리는 갈렙과 유다 지파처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 함께하면 어디를 가더라도 우리는 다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담대한 마음을 갖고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그 누구보다 많다고 스스로 고백하면서도 정작 교만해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하나님께 복을 받은 우리에게 이것뿐이 안 줘? 여러분, 우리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아가는지를 우리들은 돌아봐야 한다고요. 여러분, 우리들이 하루를 쭉 살고 난 다음에 저녁이 되면 내가 과연 오늘 원망하는 소리를 많이 했는지, 불평한 소리를 많이 했는지, 오늘 우리는 우리들이 감사하기보다는 늘 불만족하고 담대하기보다는 늘 쫄아 살았던 우리의 삶은 아닌 돌아봐야 한다고요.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늘 점검해야 한다고요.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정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도 마치 요셉의 자손처럼 정작 우리의 마음은 여러분 교만해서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사람이 돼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를 격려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런 요셉 자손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래 너 큰 민족이다, 큰 권능을 갖고 있다, 그래서 너 한 분기, 분기만 갖지 말고 그래 이야기하는 것처럼 저 땅들 아직 정복하지 못한 저 땅들을 정복하라는 거예요. 브리스 족속, 브라임, 르바임 족속을 정복해서 그 땅이 영원히 너희 땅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는 큰 민족이다 라고 격려해 주세요. 그래, 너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너희들이 큰 민족을 이루었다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동시에 여러분 뭐라고 말해요? 큰 권능을 너희들이 얻었다라고 말해요. 큰 힘을 얻었다. 여러분, 큰 권능이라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가령 예를 들면 여러분 덤프라는, 여러분 십오 톤 큰 덤프 트럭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덤프 트럭을 타보면 무서울 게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십오 톤 덤프 트럭을 몰고 팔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그 도로가 여러분 팔십 킬로미터의 제한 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한참 팔십 킬로미터로 잘 가고 있는데 저 앞에서 교통경찰관이 차를 멈춰라고 손짓해요. 여러분, 그럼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덤프 트럭이 교통경찰보다 힘이 없습니까? 그냥 한번 떡 치면 교통경찰들 죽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천하에 그렇게 힘이 센 덤프 트럭도 교통경찰관이 멈춰라 그러면 멈춰야 돼요. 그러니까 이 덤프 트럭이 가지고 있는 힘을 우리는 파워라고 말해요. 그러나 경찰관이 가지고 있는 결, 경찰관으로서의 그 권위, 그것을 우리는 권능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덤프트럭 같은 힘, 여러분 그것을 보기에는 오늘, 여러분 오늘 이 가나안 원주민들이 그걸 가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주셨다고요? 권능을 주셨다고요. 여러분, 힘으로는 싸우면 이길 수 없어요. 그런데 이 권능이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마음껏 좌지우지할 수 있어요. 내가 서라 하면 서요. 내가 가라 하면 가요. 그게 권능이에요. 하나님이 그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권능이 보이지 않고 여러분 파워가 보이기 시작하면 우리를 쫄아요. 무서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저 가나안 원주민이 여러분 덤프트럭처럼 큰 힘을 가져도 두렵지 않아요. 오늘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 특별히 요, 요셉 자손에게 바로 그걸 말하는 겁니다. 큰 권능을 너희들이 얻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큰 민족만 얻은 게, 된 게 아니라 큰 권능도 얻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 너희들이 뽑은 것은 한 분깃이지만 그 한 분깃만 가지, 가지지 말고 너희들이 그 큰, 큰 권능을 가지고 가서 싸워서 지금 여호수아가 너희들에게 주는 그 땅들 가서 차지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때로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보다 파워는 더 적게 주셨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뭘 줬다고요? 권능을 주셨다고요. 저와 여러분이 그 권능을 갖고 있으면 그 무엇도 움직일 수 있고 그 무엇을 대해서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요셉 자손에게, 자손들이 여러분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그들의 소원대로 그들이 요구한 대로 땅을 줘요. 그런데 여러분, 정작 그들의 하나님이 주는 권능을 보지 못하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철기문화라는 파워를 보니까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뭘 줘요? 야, 내가 너희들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할 뿐만 아니라 이미 너희들에게 뭘 줬다고요? 큰 권능을 줬다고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큰 권능을 주신 줄 믿습니다. 최소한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이라면 이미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권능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큰 권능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음을 보게 되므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나아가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